안녕하세요. 독거변호사 이 변호사입니다. 제가 혼술을 밤 열 시 넘어가지고 혼술을 할 때는 안주를 안 먹지만 이 저녁을 먹으면서 혼술을 할 때도 있어요. 저녁을 먹으면서 혼술을 할 때는 이렇게 좀 푸짐하게 차려놓고 혼술을 합니다. 제가 지금 차리고 좀 먹다가 중간에 지금 촬영을 시작한 건데 보쌈이에요. 제가 사는 주변에 칼국수집이 있는데 보쌈도 되게 잘합니다. 가가지고 배달이 아니라 포장을 해왔어요. 일 인분은 포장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이 인분을 해왔습니다. 그 집은 특징이 뭐냐면 보쌈을 일 인분 시키면은 그 만둣국을, 만두를 하나 넣어가지고 만둣국을 줘요. 그래서 이 인분이니까 이제 만두를 두 개를 주시더라고요. 이 두 개. 만두는 제가 다 먹었습니다, 벌써. 그리고 여기 밥을 좀 말았어요. 이 김치는 저희 음식점 보쌈 김치입니다. 양이 많아가지고 그릇이 없어가지고 여기 냉장고에다가 보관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네. 플라스틱 용기에다가 담았습니다. 제가 이 음식점에서 종종 가서 떡만둣국을 사 먹는데 예전에 또 아는 지인이랑 같이 그, 그 집에서 보쌈에다가 소주 한잔 한 적도 있어요. 네, 먹을만 합니다. 아, 왜? 아, 상추도 뭐 비교적 풍부하게 주시더라고요. 지금 새우젓을 찍어가지고 마늘을 하나 이렇게 해서 김치, 여기 콩나물도 있습니다. 콩나물, 무김치. 아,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훌륭합니다. 먹방 유튜버가 많은데 저는 음식을 그렇게 많이 먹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먹방을 찍을 수가 없어요. 먹방을 찍는 분들은 그 누구냐? 찌인가? 뭐 대부분 다 엄청 많이 먹잖아요. 저는 뭐 많이 먹지를 않기 때문에 그 많이 먹는 걸 보는 데서 오는 그런 어떤 충족감? 예, 그런 거를 제가 드리는 방송을 할 수는 없겠죠. 근데 아, 이게 보쌈김치라기보다는 칼국수집에서 이제 주로 나오는 김치 같은데, 근데 저는 보쌈 먹을 때 그 김치가 집에서 이제 우리 어머니가 해주는 게 가장 맛있더라고요. 보쌈 먹을 때. 왜냐면 저는 보쌈김치, 그 보쌈에다 김치를 먹을 때 김치가 좀 그 싱싱한 김치 있잖아요. 좀 새콤하고 싱싱한 김치. 근데 보통 이제 보쌈김치나 이런 거는 좀 양념이 많고 좀 그렇잖아요. 그래도 뭐 맛있습니다. 이 국물이 그 떡만둣국 국물하고 똑같습니다. 굉장히 많이, 많이 주셨어요. 메인이 아니고 그냥 사이드로 국물을 주신 건데 만두 두 개랑 국물 이렇게 굉장히 많이, 밥도 좀 주셔가지고 밥을 좀 말아가지고 먹고 있는 거예요.
요즘에 집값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부동산 관련된 유튜브를 종종 보는데, 제가 왜 부동산 유튜브를 보냐면 저도 무, 무주택자예요. 올해 전세가 끝나는데 집을 하나 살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관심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게 됐는데 이천이십일 년도가 아마 집값이 가장 올랐던 때인 것 같습니다. 코로나 한창일 때, 그때 워낙 그 통화를 많이 풀어가지고 말도 안 되게 그때 집값이 뛰었죠. 거품이죠, 거품. 그때 뛰었던 가격이 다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 인구가 굉장히 지금 심각할 정도로 인구 출산율이 낮잖아요. 이미 뭐 정해진 미래라고 얘기를 하는데 <clears throat> 앞으로 한 이십 년 뒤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때도 과연 부동산의 어떤 자산 가치가 높을지. 우리 때는 저 또래들은 거의 한 백만 명 가까이 됐던 것 같은데 지금은 뭐 이십만 명 정도밖에 안 된다 그러잖아요. 엄청난 거죠, 진짜. 군대는 어떻게 유지될지 그것도 걱정입니다. 근데 아... 그리고 이제 부동산 방송을 보다 보면은 항상 그 중심이 강남이에요. 강남과의 거리가 어떻게 되느냐. 신도시 관련된 경우에는 이제 뭐 지티엑스가 개통이 되고 강남과 강남역, 삼성역 이쪽 강남과의 거리가 거리가 아니라 시간이 얼마 안 걸린다. 그걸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은 확실히 우리 대한민국은 강남이 중심인 것 같아요. 강남에 워낙 직장들이 많이 몰려 있으니까. 저는 역삼동에 삽니다. 살기는 되게 편해요. 제가 사무실이 서초동에 있는데 뭐 역삼동에서 서초동까지 엄청 가깝잖아요. 지하철역으로 두, 두 정거장, 강남역, 그 다음에 교대역, 교대역에서 내리거든요. 강남이 살기 편해요. 특히 역삼동 쪽이 뭐 직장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 이 동네는 또 오피스텔도 많고 원룸도 많고, 원룸이 많나? 모르겠어요. 원룸이 많은지 많이 있을 거예요. 강남이 또 빌라도 굉장히 많아요. 그 역삼동 쪽이랑 그 대치동의 그 한티역, 대치동 롯데백화점 뒤쪽에 그 빌라 굉장히 많고, 역삼동 쪽도 여기 그 동영문화센터라고 있는데 그 사거리 이쪽 편은 다 빌라예요. 빌라고, 논현동, 논현동도 빌라가 많아요. 논현동은 또 빌라가 많은 데가 또 고지대지. 어떻게 보면 좀 약간 달동네 비슷한데, 아, 그럼 양재동 쪽에도 빌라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양재 시민의 숲 그쪽 그 근방 있잖아요. 그쪽도 굉장히 많아요. 강남이 뭐 아파트는 비싸지만 만약에 빌라에서 산다면은 뭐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빌라의 단점이 요즘에는 빌라 전, 전세 사기 그런 것도 그런 뉴스도 나와가지고 걱정을 많이 하는데, 빌라의 단점이 이제 주차가 좀 불편하고, 그리고 이제 팔리지가 않, 않는다라는 거. 한번 사면은 그걸 팔기가 너무 힘들다. 그러니까 환가성이 되게 안 좋은 거죠. 그리고 전세 같은 경우에는 되게 위험성이 크고, 새로운 세입자가 계속 들어와야 되는데 빌라 같은 경우에는 그게 담보가 될 수가 없으니까. 여튼간에 강남 쪽도 뭐 빌라도 많고, 그냥 직장의 편의를 위해서 내가 강남에 살겠다 그러면 그렇게 큰 돈이 없어도 얼마든지 거주할 수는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는 여기는 아파트예요. 굉장히 작은 아파트. 근데 뭐 주차장이 되게 잘 돼 있고 좀 편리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올해 가을쯤에 끝나는데 다른 데로 이사를 갈 생각이에요. 이유는 좀 좁아서, 나이를 먹으니까 이 서재 같은 게 좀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안주가 많이 남았습니다. 사실 오늘 제가 뭐 영상 찍을 생각은 별로 없었는데 보쌈을 한번 사와서 먹는 겸 한번 영상을 가볍게 틀어봤어요. 이 정도 얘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남은 거 마저 먹, 먹을 건데 그 동영상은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왜?